반갑습니다. 성제준입니다. 이재명 대표의 재판이 이제 좀 있으면 결과가 나오게 되죠. 시월 초랑 시월 말, 아니, 시월 달 동안에 두 개의 지금 재판 결과가 나오게 됩니다. 하나 같은 경우는 이제 공직선거법 위반에 대한 재판 결과가 나오고 나머지 하나가 위증교사에 대한 재판 결과가 나오죠. 아, 근데 이제 이 두 가지 재판에 대해 가지고 유죄가 나올 거냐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는 뭐 모든 지금 법조계 전문가들이 똑같은 얘기를 합니다. 당연히 유죄가 나올 것이다. 아, 다만 이제 그 계파에 따라서 그리고 또 사상에 따라 가지고 이게 아, 뭔가 당선 취소까지, 예, 그리고 또 피선거권 박탈 정도의 어떤 금고형이 선고가 될 거냐, 요거에 대해서는 살짝 갈리고 있지만 그래도 제가 보기엔 구 대 일 정도인 것 같아요. 구십 퍼센트 정도가 당연히 그렇게 백만 원 이상의 선고가 될 거다라고 보고 십 퍼센트 정도가 좀 희한한 소리를 하고 있고요. 이 문제가 되는 거는 근데 뭐냐면 이게 금고형의 선고가 돼서 피선거권이 박탈이 될 만한 그 정도의 형의 선고가 됐다라고 해도 이게 이제 대법원까지 확정 판결을 받아야 그래야지 이게 집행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이제 대법원 판결이라고 한다면은 좋게 이제 뭐 이심이나 삼심까지도 가는데 시간이 한참 걸릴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이천이십칠 년도에 대선이 있다 보니까 이천이십육 년도부터는 대선 시즌으로 시작이 되지 않겠습니까? 그럼 이재명이가 별탈 없이 진행이 돼가지고 대선 후보가 된다라고 한다면 당대표일 때도 저렇게나 망나니 같이 날뛰는 것을 내버려 두는 게 사법부인데 다 당대표뿐만 아니라 대권 후보가 된 사람에 대해 가지고 과연 구속을 시킬 수 있을까? 대법원 확정 판결을 내릴 수 있을까? 이게 이제 또 우리 염려사항 아니겠습니까? 위증교사 같은 경우는 일반 국민들 같았으면 대법원에 이제 그것만으로도 아, 실형이 선고가 돼가지고 구속이 되겠지만 사실 이재명 같은 경우는 위증교사 정도로 구속이 될 것 같지 않다라고 또 이제 저희가 또 회의적인 생각이 드는 거거든요. 이런 관점에서 그러면 다 포기해야 되냐? 당연히 그렇지가 않죠. 우리한테 남아있는 아주 중요한 한 발이 있지 않습니까? 그게 바로 대북 송금과 관련된 문제입니다. 대북 송금과 관련된 문제는 실형이 선고가 된다면 좋게 십 년 이상이 선고가 될 거예요. 이화영이가 구 년 육 개월이었으니까 이재명 같은 경우는 구 년 육 개월보다 더 강하게 세게 나올 수밖에 없고 십 개월, 십 개월이 아니라 십 년 이상이 선고가 될 수밖에 없죠. 특히나 이런 우리가 이거를 그냥 행복회로다라고 얘기할 수 없는 것이 신진우 부장판사가 맡고 있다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화영에 대해서도 구 년 육 개월을 선고를 했고요. 김성태 또한 마찬가지로 실형을 선고를 했습니다. 이거는 지금 세 명이 한 세트로 움직이는 거란 말이에요. 이화영, 김성태, 이재명 두 사람에 대해 가지고 똑같은 신진우 판사가 전부 다 실형을 선고했는데 갑자기 뚱딴지같이 이재명에 대해 가지고 뭐 무죄다 아니면은 무슨 뭐 실형을 선고를 안 한다? 그런 일은 불가능하겠죠. 그렇죠? 애당초 지금까지 신진우라고 하는 사람이 걸어왔던 길, 이월 달에 정기 인사이동까지도 조희대 대법관한테 부탁을 해가지고 내가 이 문제만큼은 끝나고 가겠다, 끝내고 가겠다라고 의지를 불태웠던 사람이 신진우 부장판사니까 이재명 같은 경우는 아마 신진우 부장판사에게 내가 구속될 수도 있겠다라고 하는 생각을 분명히 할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무슨 뭐 대장동이랑 백현동 아무런 연관성이 없는, 사람도 진짜 하나도 겹치지 않는 그거랑 병합 신청까지 하려고 까불었었고, 물론 대법원에 의해 가지고 이 주 만에 기각이 됐죠.
자, 근데 이걸로는 이제 이재명이가 부족하다라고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아, 진짜 발버둥을 치고 있는 중인데요. 수원지검에서 형사 육 부가 있습니다. 거기 이제 부장검사가 서현욱 검사인데, 서현욱 검사가 바로 이 대북송금과 관련돼 가지고 이재명을 기소했던 사람이거든요. 이 서현욱 부장판사가 이제 뭐가 된 거예요? 다음 타겟이 된 겁니다. 아무리 민주당이라고 할지라도 신진우 부장판사의 심기를 건드릴 수는 없겠죠. 그렇죠? 그랬다가 대법원에 구속이 될 테니까. 그러니까 판사에 대해서는 찍소리도 지금 못하고 있는 상태인데, 아, 자기를 기소했던 서현욱 지금 부장검사에 대해 가지고 이렇게 좀 계속해가지고 아, 건드리면서 자극을 하고 있는 거죠. 물론 이런 모든 것들을 신진우 부장판사가 보고 있을 겁니다. 그렇게 비슷하게 까불었다가 이, 이화영이가 구속되고 구 년 육 개월을 받았던 것인데 이재명도 똑같은 전철을 밟겠죠. 자, 그러면은 서현욱 지금 검사에 대해 가지고 민주당이 어떤 짓거리를 했냐? 놀랍게도 공수처에 고발을 했습니다. 이번에 같은 경우는 탄핵소추안을 통과시키는 것이 아니라 공수처 고발이라고 하는 또 조치를 취했는데, 이유가 뭔지를 좀 들어보니까 지금 이제 제일 문제가 되는 게 뭐예요? 이화영이가 대북송금 이 문제를 혼자 독단적으로 처리했냐? 말도 안 되는 얘기지만 민주당은 그렇게 주장하잖아요. 이재명과 독단적으로 처리했냐, 아니면은 이재명한테도 보고를 했냐, 요게 지금 제일 중요한 포인트가 되는 것인데, 이재명에 대한 검찰 공소장, 서현욱 부장검사가 작성했던 그 공소장에는 이재명한테 보고가 됐다라고 이제 기록이 되어 있단 말이에요. 그거에 대한 근거를 이제 뭐라고 봤냐? 결재가 돼 있는 서류로 봤던 겁니다. 근데 민주당에서 지금 딴지를 걸고 있는 거는, 야, 무슨 소리 하는 거야? 그 지금 결재가 돼 있다라고 하는 문건은 아, 지금 이제 이화영이가 정결로 처리한 것이기 때문에 그거를 가지고 이재명한테 보고가 됐다라는 근거로 볼 수가 없어. 이렇게 지금 주장하는 거거든요. 아, 물론 그렇게 주장할 수 있습니다. 법리적으로. 다만 이제 또 다른 법리적인 관점에서는 뭐라고 얘기할 수 있겠어요? 야, 문서로 그게 정결이 돼 있다라고 하는데 그게 부지사가 단독으로 할 수가 있겠냐? 구두가 됐, 됐든지 간에 간접적으로 됐든지 간에 이재명한테 보고는 했겠지. 이게 또 다른 법률적인 관점이잖아요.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양측의 관점이 이런 식으로 차이가 있다라고 한다면 정상적인 국가, 적어도 대한민국에서 이재명이라고 하는 인간이 등장하기 전까지만 하더라도 이 모든 것들은 어디서 처리가 돼야 되는 거예요? 법정에서. 법정에 가가지고 이제 다툼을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공소장에는 이렇게 적혀 있는데 이재명의 변호사가 보기에 야, 이거는 정결이 돼 있는 것인데 왜 이재명한테 보고가 했다라는 것이야? 이런 식으로 법정 다툼이 이루어지는 것이고, 그 다툼을 다 듣고 난 다음에 판사가 이제 처, 처, 처벌을, 처벌이 아니라 이거에 대해서 결정을 내리게 되는 게 그게 원래 사법부의 질서 아닙니까? 근데 이거는 미쳐가지고 지금 뭐 하는 거예요? 공소장에 기록이 돼 있는 게 허위 사실이다. 공소장에 기록이 돼 있는 게 잘못돼 있다라 그래가지고 그거를 바탕으로 해서 서현욱 지금 부장검사를 공수처에다가 고발한 거예요.
아니 도대체 그러면 공수처에서 이거 수사는 또 어떻게 할 겁니까? 택도 없는 거죠. 그렇죠? 말 같지도 않은 짓거리를 하는 겁니다. 이렇게 하는 것이 물론 검찰 자체를 위축시키고 뭔가 아, 압박을 가한다라고 하는 목적이 있겠지만 제가 봤을 땐 이게 오히려 더 역효과를 내는 것 같아요. 여러분 알고 계시는 것처럼 지금 서현욱 아, 부장검사가 이렇게 고발이 됐을 당시 그때가 언제였습니까? 아버지에 대한 삼일장을 치르고 있는 와중이었습니다. 보니까 이십구일 날 오전에 아버지께서 이제 소천하셨다라고 해요. 그럼 삼일장이라고 한다면 이십구, 삼십, 삼십일 일까지 이 지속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삼십 일에 이렇게 이재명 측에서 민주당 쪽에서 서현욱 부장검사에 대해서 공수처 고발을 한 겁니다. 이거는 이제 뭐예요? 인륜을 저버린 것이고 천륜을 저버린 것이고 한마디로 패륜적인 짓거리인 것이죠. 이미 검찰 내부적인 그 내부 망에는 서현욱 부장검사의 이제 그 부친상 그게 공지가 됐고 댓글만 하더라도 백 개가 넘게 조의를 표하는 그런 이제 댓글이 달려있는 상태였습니다. 그런 상태에서 고발 조치까지 이루어지다 보니까 검사들이 이거를 뭐라고 보겠습니까? 아이고 이재명 대표님 무서워라 라고 생각하겠어요? 이 자식이 진짜 니 죽고 나 살자, 약간 이런 식의 관점으로 또 달려들지 않겠습니까? 더 의지가 지금 불타오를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래서 빈소를 찾은 차장검사가 뭐라고 얘기를 하냐? 기소를 했다라는 이유로 검사를 고발하는 행태는 진상 민원인들이나 하는 짓이다. 꽤나 강경한 메시지가 나왔죠. 그렇죠? 진상 민원인이라고 하는 표현뿐만 아니라 짓이라고 하는 표현까지 쓰면서 강경하게 지금 비판한 겁니다. 근데 말은 우리가 좀 고쳐드려야 될 것 같아요. 진상 민원인도 이런 짓거리까지는 못하죠. 안 하는 게 아니라 못하는 거 아닙니까? 어, 그렇잖아요. 일반 국민이 뭐 간댕이가 부어도 어느 정도 부은 게 아니고서야 어떻게 자기를 기소한 사람에 대해서 검사를 고발 조치할 수 있겠습니까? 누가 그렇게 할 수 있겠어요? 그것뿐만 아니라 자기를 고발한 어떤 그 검사에 대해서 수사에 외압을 끼치기 위해서 탄핵소추안 같은 거를 일반 국민들이 그거 통과시킬 수가 있습니까? 안 되는 거거든요. 이거는 그러니까 진상 민원인들이나 하는 짓이 아니라 진성, 진상 민원인보다 더한 진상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게 맞는 거죠. 그러니까 일반 국민도 아니고 진상 민원인보다도 더 못한 짓거리를 하고 있는 게 지금 민주당의 국회의원들의 수준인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또 이런 얘기도 나오는 거죠. 상중에 있는 사람을 고발하는 것은 최소한의 예의가 있다면 있을 수 없는 일이다. 당대표 한 사람을 지키기 위해서 공당이 무고성 고발을 감행하다니 보다 보다 이런 일까지도 있다. 이런 얘기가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미 검찰 내부적으로는 법률적으로 판단해 봤었을 때 민주당이 지금 고발한 것 자체가 뭐예요? 그거 무고다. 아, 죄가 성립이 될 리 있겠습니까? 그게 말이 안 되는 소린 거죠. 그렇죠? 수원지검 또한 마찬가지로 바로 입장문을 발표했습니다. 헌법과 법률은 범, 검사가 기소한 공소사실이 증거와 법리로 증명되는지를 판단하는 절차로 형사재판제도를 두고 있다. 이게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그 얘기 아니겠습니까? 공소한 사실에 대해 가지고 내용에 대해 가지고 반박할 게 있다라고 한다면 어떻게 하는 거예요? 법정에 가가지고 다투면 되는 것입니다. 이런 식으로 고발 조치라는 것이 아니라 그렇게 형사재판 제도가 헌법에 의해서 보장이 되고 있는 것인데 그거를 지금 정면으로 파괴하고 있는 게 누군 거예요? 바로 이재명의 민주당인 것이죠.
기가 막힐 노릇입니다. 지난번에 이제는 또 김건희 여사에 대한 수사, 그 수사를 해가지고 불기소를 했다. 불기소했다라고 하는 이유로 직무태만이다, 직무유기다라 그래서 김영철 검사에 대한 탄핵소추안을 또 통과시키지 않았습니까? 이런 미친 짓거리가 어디 있습니까? 세상 천지에 불기소를 했다라고 하는 이유만으로, 김건희 여사라고 하는 이유만으로 그 김건희 여사를 불기소했다는 이유로 탄핵소추안을 통과시키는 이런 미친 짓거리가 어디 있겠냐고요. 근데 거기서 더 미쳐가지고 그 지금 김영철 검사에 대한 탄핵 청문회까지도 민주당이 추진하고 있습니다. 그 증인으로 지금 김건희 여사랑 장시호를 부르겠다라는 거거든요. 대놓고 그리고 법사위 관계자가 뭐라고 떠벌리고 댕깁니까? 우리의 최종 목표는 검사보다 용산이다. 언제까지 민주당이 쪽수를 믿고 이런 진짜 막장 짓거리를 할지 지켜봐야 되겠습니다만 저는 확신합니다. 이거 법원이 그리고 판사가, 신진우 부장판사가 다 보고 있을 것이고 절대 이거를 간과하지 않을 것이다. 이화영이가 무슨 뭐 술판이다 뭐다라고 그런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해가지고 사법부를 갖다가 농락했는데 이재명이는 그거에 백 배, 천 배, 만 배를 더 농락하고 있으니까 신진우 부장판사가 제발 현명한, 아니 상식적인 판단을 내려가지고 이런 진짜 이재명의 만행을 막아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